Awake your possibility.
안녕하세요. 프린들리 프린들입니다. 다들 추석 연휴는 잘 보내셨나요? 요새 가장 핫한 게 중국 헝다 사태, 미국 부채한도 협상, 이번 FOMC에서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 언급이죠. 일단 헝다 사태는 중국이 사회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어떤 정치적 목적으로 살려줄지 파산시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미국 주식에는 그렇게 크게 영향을 줄 것 같진 않습니다. 한 가지 걱정되는 점은 요새 중국 정부의 태도를 보면 헝다그룹을 파산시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왜냐면 중국 정부가 홍콩 부동산 개발회사의 독점 행위를 더 이상 용인하지 않겠다고 하고 마윈이 중국 비판을 하자 바로 알리바바 다구리 당했잖아요. 알리바바 반독점 조사에 착수하고 벌금 물리게 하고 그 불똥 튀어서 텐센트와 바이두, 주요 기술 기업들이 줄줄이 반독점 위반으로 벌금을 부과하고 뭐 이런 게 사회주의 flex겠지만 말 안 듣고 불평하면 아무리 잘 나가는 기업도 훅 날려버릴 수 있는 게 중국입니다. 그리고 이건 제 뇌피셜이긴 한데 이제 곧 시진핑이 재임을 염두해서 사회주의 이념에 걸맞게 공동부유 촉진을 위해 헝다그룹을 파산시키고 금융위기를 만들어서 해결하는 모양새로 갈 수 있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럼 또 위대한 지도자 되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은 중국 투자가 진짜 위험한 시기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FOMC에서 파월 형님도 한마디 했습니다. 헝다 사태로 인해 중국이 위험해질 수도 있고 전 세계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애들이 많은데 헝다가 파산해도 미국은 상관없을 거다 라고 flex 있게 말했습니다. 월가 관계자도 똑같이 말했는데요. 중국 헝다 사태가 뉴욕 금융시장에 큰 영향을 줄 사건은 아니라고 생각한다고 기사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채한도 협상 이슈로 미국 옐런 재무부 장관이 역사적 금융위기가 닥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것도 월가에서는 크게 신경 쓰는 분위기가 아닙니다. 옐런이랑 민주당이 미국 부채 때문에 미국이 망할 수 있다고 계속 경고를 하고 있는데요. 공화당은 꿈쩍도 안 하잖아요. 동의도 안 하고. 왜 그럴까요? 사실 미국이 디폴트가 되면 전 세계가 망할 겁니다. 전 세계 모든 경제를 거의 미국이 책임지고 있습니다. 요새는 글로벌 시대가 아니라 미국 시대입니다. 근데 진짜 공화당이 동의 안 하면 망하는데 이걸 안 할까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사실 부채한도 협상은 공화당 동의 없이 바이든 대통령이 맘만 먹으면 언제든지 통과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이든 대통령이 안 하는 겁니다. 왜 안 할까요? 부채한도 협상을 민주당에서 일방적으로 했다가 하이퍼 인플레이션이나 다른 사이드 이펙트가 나오면 미국 민주당이 독박 쓰고 더 욕처먹을 것 같으니 공화당한테 동의를 구하는 겁니다. 이게 여러모로 부작용이 많을 것 같으니 같이 하자고 하는 겁니다. 근데 공화당 입장에서 이걸 왜 같이 합니까?
공화당 입장에선 부채 협상 결렬로 미국 행정부가 돈이 부족해서 국가 일을 잘 못하면 다음 선거 때 누가 민주당을 찍겠어요. 공화당 찍지. 공화당에선 하등해줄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니 바이든이랑 민주당만 애가 타는 겁니다. 협상해달라고. 했다가 잘 되면 민주당이 잘한 거고 부작용이 생기고 잘못되면 다 같이 동의한 거잖아요. 이런 거 보면 한국이나 미국이나 국회의원 하는 짓은 똑같은 것 같은데요. 막말로 진짜 이것 때문에 미국이 망할 것 같았으면 공화당이 반대를 할까요? 절대 안 합니다. 바로 사인하죠. 그러니 월가나 블룸버그에서도 현재 주식시장은 헝다 사태의 부채한도 협상 등 걱정거리를 지나왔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헝다그룹 파산으로 이머징 국가가 박살날 수는 있어도 미국은 상관없다는 입장이고요. 부채한도 협상은 바이든이 맘만 먹으면 언제든지 할 수 있다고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앞으로 주식시장의 가장 잠재적 걱정거리는 뭘까요? 바로 미국 국채금리입니다. UBS 자산운용의 마크 해펄 CIO는 여전히 낮은 국채금리를 감안하면 향후 3개월 동안 50bp 이상의 실질금리 상승이 나타나야 주식시장에 부담을 줄 것으로 본다라고 말했습니다. 말이 어렵죠? 실질금리는 미국 10년 장기 국채를 말하고요. 지금 미국 10년 장기 국채금리가 1.453%인데 이게 연말까지 50bp 이상, 즉 2%에 육박할 경우에 주식시장이 박살날 수 있다고 경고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10년 장기 국채금리가 1.45%니 아직 많이 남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번 FOMC에서 파월 형님이 올해 11월에 테이퍼링을 할 수 있다고 언급하고 내년에 기준금리 인상을 예상한다는 점도표가 나오자 10년물 금리가 1.3%에서 1.45%까지 상승했습니다. 이거 퍼센트율로 보면 이틀 만에 10%까지 오른 겁니다. 지금은 금리가 낮았기 때문에 테이퍼링 시장으로 금리 상승은 자연스러운 것인데 문제는 속도가 너무 빠르다는 겁니다. 10년물 금리가 만약 이런 속도로 올해 고점이 1.75%에 금세 도달하면 많은 투자자들은 상당히 긴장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고요. 그럼 우리는 앞으로 Fed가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혹은 금리 관련 긴급회의나 긴급 결정을 하는지에 대해서 어디서 확인하고 어떻게 확인하는지, 금리 점도표는 뭐고 채권금리가 지속적으로 오르면 어떤 투자를 하는 게 좋은지를 알고 있는 게 좋겠네요. 먼저 구글에서 FRB를 입력하고요. 이걸 클릭. 미국 중앙은행 연방준비제도 이사는 7명이 있는데요. 현재는 한 자리가 공석이라 6명이 보드 멤버입니다. 여기 보드 멤버를 클릭하면 현재 6명의 보드 멤버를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연방은행을 클릭하면 12개 지역의 연준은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12개 연준은행 총재와 6명의 보드 멤버를 합쳐 연준위원이라고 하고요. 이 위원들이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금리 의견을 점도표라고 합니다. 쉽게 나는 금리를 올려야 된다고 생각하는 위원이 있으면 금리 인상에 점을 찍으면 됩니다. 근데 이건 결정이 아니라 그냥 자기 의견이고 생각입니다. 그럼 결정된 사항도 아닌데 이런 걸 왜 알려주냐? 연준이 갑자기 기준금리를 올리면 시장이 발작을 일으키니 미리미리 연준 위원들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려주는 겁니다. 그럼 이거 어디서 어떻게 보냐? 지금부터 중요한 얘기를 할 테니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통화정책을 클릭하면 FOMC 캘린더가 있습니다. 이걸 클릭. FOMC에 대해서는 예전에 자세하게 설명한 영상이 있으니 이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FOMC 회의는 통상 1년에 8번, 45일 매 6주마다 한 번씩 회의를 개최하는데요. 이 회의에서 공개시장 운영 수행과 기준금리를 정하는 중요한 회의입니다. 멤버는 보드멤버 6명, 뉴욕 총재 1명, 4명의 지역 연준 총재로 구성되고요. 나머지 지역의 7명 연준은행 총재는 투표권은 없지만 회의에 참석하고 논의에 참여할 수 있어서 점도표도 찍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에 대한 점도표는 18명이 모두 참여합니다. 이 점도표는 3월, 6월, 9월, 12월에 하고요. 여기 친절하게 색깔이 다르죠? 3월 점도표부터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3월, Projection Materials 아래 HTML을 클릭. 이게 3월달 연준위원 8명의 내년 금리에 대한 생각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결정된 게 아니고요. 단순 의견 생각입니다. 3월달에는 연준위원 18명 중 14명이 금리를 올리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럼 6월달 생각을 볼까요? 여기 6월달 Projection Materials 아래 HTML을 클릭. 6월달에는 연준위원 18명 중 11명이 금리를 올리면 안 된다고 점을 찍었습니다. 그런데 금리를 올려야 된다고 생각한 위원이 7명이나 되니 3월달보다 3명이나 늘은 겁니다. 그럼 이번 주에 있었던 점도표 9월달 여기 HTML을 클릭. 이제 연준위원 18명 중 반인 9명이 내년에 금리를 올려야 된다고 점을 찍은 겁니다. 제가 늘 예측 투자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이건 누가 봐도 12월달 점도표는 과반수 이상 금리를 올리자고 찍지 않을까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차라리 이렇게 예상대로만 가고 금리가 천천히 올라가면 주식시장에는 큰 발작이 없을 겁니다. 근데 뜬금없이 이 스케줄표에도 없는 미팅을 하고 긴급하게 금리를 올리면 아마 주식시장에 최악이 올 수도 있습니다. 작년 3월에 다 경험을 해보셨잖아요.
unschedule이 뜨고 주식시장이 어떻게 됐는지. 그럼 누가 봐도 시장금리가 올라갈 것 같은데 채권 레버리지 인버스에 몰빵하나요? 원래 오늘 채권 레버리지 인버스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요. 이 부분은 어려운 공식도 많고 내용도 길어져서 최대한 쉽게 준비해서 다음 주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교차가 커진 추분인데요. 건강관리 잘하시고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좀 더 깊이 있는 재무 공부가 하고 싶은 분은 구글에서 프린들 연구소를 검색하거나 유튜브 오른쪽 상단에 온라인 강의 신청을 클릭하시고 프린들 온라인 강의 사이트에서 재무제표를 수강하시기 바랍니다. 재무제표 강의를 수강하면 미국 주식 투자의 기본인 투자한 회사가 돈을 잘 벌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